자본으로 절대 이길 수 없는 1등 소규모 매장의 무기, 과연 뭘까요? 바로 스토리텔링. 그 중에서도 브랜드 스토리를 돈으로 바꾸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소비자 중심으로 스토리를 팔아서 1000억 매출을 올린 외식 브랜드와 그 핵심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널드 밀러가 무기가 되는 스토리에서 말하길 스토리 브랜드의 7단계 공식을 제대로 쓰면 고객은 가격보다 이야기에 더 끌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7단계를 제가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고객을 먼저 정의한다. 그들이 어떤 난관에 부딪혀 있는지 구체적으로 짚는다. 거기에 가이드가 등장한다. 가이드가 계획을 제시하고 행동을 촉구한다. 고객이 실패를 피할 수 있게 돕고 마침내 성공으로 끝난다. 이걸 우리 소상공인 매장에 대입해보면 고객은 주인공, 우리는 가이드라는 스토리 구조가 잡히는 거죠. 자, 그럼 소상공인에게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가격은 더 저렴한 가게가 많고 자본은 대기업이 더 세요. 우린 대기업처럼 광고비로 승부 볼 수 없잖아요. 하지만 브랜드 스토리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소비자는 가격이 아니라 가치와 경험으로 우리를 찾게 된다는 겁니다. 그 대표 사례가 바로 음식이 아닌 스토리를 팔아서 1000억을 쓸어 담은 쉐이크쉑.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을 해야 될까요? 브랜드 스토리를 돈으로 연결하는 구체적인 흐름을 제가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가이드가 돼야 되는데 사장님이 고객의 가이드가 될 만큼 전문가다라고 저희가 가정을 하고 지금 스텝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너의 스토리, 오너의 철학부터 고객과의 연결고리 하나 없이 무턱대고 우리 가게 소개, 우리 메뉴 설명 시작하지 마세요. 사장님의 철학과 신념부터 알리기 시작하세요. 사장님이 왜 이 가게를 열었고 이 음식으로 어떤 가치를 추구하시는지 간단히 알려주세요. 예를 들어서 나는 베이커리 쪽이다 이러면 아토피 심한 아이를 위해 안전한 빵을 연구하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철학을 고객의 문제와 연결을 시킵니다. 그러면 고객들이 고민하는 부분에 대한 연결고리가 이제 생겼죠. 아까 베이커리라는 가정을 해서 쭉 이어가자면 우리 아이의 간식, 방부제나 색소 없으면 좋겠다 바라셨던 분들 많으셨죠. 저희 집 빵 안심하고 드세요. 이렇게 딱 솔루션을 제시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메뉴와 상품에 대한 이야기를 입히는 겁니다. 포스터에 건강에 좋지 않은 재료를 싹 뺐습니다 라는 문구가 들어갈 수 있고 메뉴판에는 어떠한 건강한 재료가 들어가 있는지 원산지, 그람수 등 최대한 구체적으로 안내를 해주시는 겁니다. 아토피와 빵, 어떻게 보면 동떨어진 것 같은 두 주제의 연결고리를 찾아서 엄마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아이 간식 아닌가요? 그래서 이러이러하게 제가 해결을 했습니다. 이러한 플로우를 보면 자, 소비자의 고민, 해결책, 우리의 가이드, 솔루션 이런 흐름으로 짜야 고객이 내 이야기네? 내 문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결될 수 있네 하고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브랜딩의 로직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온라인으로 이걸 어떻게 알리면 좋을지 제가 몇 가지 전략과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오너 메시지, 인스타나 유튜브 공식 계정이나 공식 홈페이지에 사장님이 왜 이 가게를 시작하게 됐는지 이 이야기에 대한 컨텐츠를 메인 홈에 띄우시거나 아니면 릴스나 포스트 컨텐츠를 고정으로 핀을 해놓으세요. 이런 내용은 한 두세 개 정도 만들어 놓아서 가장 상단에 노출될 수 있도록 하면 좋습니다. 주 1회씩 고객의 니즈에 대한 연구를 계속 하신다는 컨텐츠를 SNS나 커뮤니티에 올리시면 좋아요. 최근에 어떤 피드백을 고객한테 받으셨는지, 그래서 지금은 어떤 재료로 테스트를 했는지, 어떤 신메뉴를 계획하고 계시고 인테리어나 식기에 변화를 주셨는지, 나는 R&D 부서가 없어서 그럴 수가 없다? 천만에요. 거창한 변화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베이커리가 동네 상권에 있다고 쳐요. 엄마들이 아기를 데리고 오시라고 베이비 체어를 드렸다고 하세요. 그렇게 해서 만보대 잡는 겁니다. 소규모 테이크아웃 카페가 복합 상권에 있다고 쳐요. 회사원들 점심시간 아껴주는 취지로 미리 전화 주문 받는다고 해보세요. 시간이 황금인 분들에게는 큰 메리트입니다. 고객 입장에서 먼저 생각하시면서 발전하시는 모습을 공유하시면 시간이 조금 걸릴지라도 반드시 충성 고객 생깁니다. 광고는 최소화, 검색은 최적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 가게와 함께한 순간을 SNS에 올리게 유도를 해보세요. 입소문 관련한 컨텐츠는 제가 지난 영상에 이야기했는데 고객이 공유하고 싶은 맛집 요소에 대해 설명드렸으니 이 영상 한번 보시고 오세요. 이렇게 근처 맘카페, 블로그 등의 스토리를 공유해서 자발적 입소문에서 검색 유입이 되고 스토리를 보고 구매를 하는 이런 흐름을 노려보는 겁니다. 자, 제가 성공 사례 한번 알려드릴게요. 쉐이크쉑 버거가 어떻게 1인 사장에서 1000억 매출을 일으키는 브랜드가 됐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쉐이크쉑은 원래 뉴욕 메디슨 스퀘어 공원에 있는 작은 핫도그 스탠드에서 시작을 했어요. 공원은 황폐해서 찾는 사람이 없었고 핫도그 장수는 자본이 없었죠. 두 가지 동떨어진 주제에 황폐한 공원과 핫도그, 연결고리가 없어 보이는 이 두 가지 주제를 묶어서 어떻게 피치를 했냐면, 메디슨 스퀘어 파크 황폐해져서 다들 속상하지 않아? 우리가 여기서 핫도그라도 먹으면서 이 공원을 살리자. 이런 원맨 캠페인을 시작으로 사회적 스토리를 만들었고 사람들은 메디슨 스퀘어 공원 재생이라는 이야기에 참여하고 싶은 그런 욕구를 일으켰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어떤 핫도그를 팔았는지도 주목해야 합니다. 나는 커뮤니티를 위한 마음으로 싼 핫도그를 팔지 않아. 나는 고급 식재료를 팔아. 고급 식재료와 캐주얼 다이닝이라는 컨셉으로 품질 좋은 핫도그를 판매해서 이 핫도그 스탠드는 정말 우리 커뮤니티를 위한 거구나 라는 인식을 심어줬습니다. 결국 여기에 오시는 주 고객층은 싸고 빠른 패스트푸드가 아니라 의미 있고 맛있는 경험이라는 가치를 소비하기 위해 찾아왔던 거죠. 그 결과 작은 핫도그 스탠드에서 핫도그 트럭에서 5평짜리 작은 컨테이너에서 몇 년 뒤 뉴욕 증시에 상장해서 기업 가치가 1조 원 넘게 평가받는, 지금도 연매출 수천억을 달리고 있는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국내 사례 한번 들어볼게요. 바르다 김 선생은 2015년에 오픈했습니다. 그 당시 한국 시장의 김밥은 싸고 간단한 먹거리 이미지가 강했는데 바르다 김 선생은 아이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조미료 없는 김밥을 강조하면서 프리미엄 김밥이라는 새로운 컨셉을 내세웁니다. 프리미엄 김밥이 들어가는 품질 좋은 재료와 깔끔한 인테리어로 건강한 한 끼를 제안하는 바르고 정직한 브랜드 이미지를 형성을 했어요. 김밥이지만 단순히 끼니를 빠르게 때우는 게 아닌 가치와 경험을 판매한다는 느낌을 부각을 한 거죠. 현재 전국 100여 개 매장 이상 운영을 하고 있고 프리미엄 분식 시장을 크게 성장시킨 대표 사례로 손꼽습니다. 두 가지 예시 더 드려볼게요. 명랑 핫도그. 2016년 서울 골목의 작은 매장에서 핫도그 장사를 시작했어요.
그 당시 핫도그 시장은 휴게소 음식 정도 이미지여서 대박 기대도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여기 창업자들이 좀 젊었어요. 그들은 추억과 새로움을 결합해서 명랑시대 핫도그 컨셉을 개발을 했고 밀가루 핫도그를 옛날 문방구 간식으로 재해석해서 이색 토핑과 깔끔한 레시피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손님들은 내가 어릴 때 즐겨 먹던 간식이 이렇게 재탄생했네 라면서 공감을 해줬고 그 결과 SNS에 치즈 폭탄 핫도그 같은 컨텐츠가 바이럴 컨텐츠로 확산이 되면서 불과 2년 만에 700여 개 매장을 돌파했습니다. 동대문 엽기 떡볶이. 2001년 서울 동대문 시장 근처의 작은 분식 포장마차에서 출발했어요. 매운 떡볶이를 좋아하던 사장님 부부가 별다른 투자 없이 시작했지만 경쟁 치열한 떡볶이 골목에서 눈에 띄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객에게 어떻게 다가갔냐면 스트레스 팍 풀리는 극강의 매운맛이라는 테마를 전면으로 내세운 거예요. 밤 늦게까지 장사하면서 도매상, 학생, 청년들이 매운 떡볶이로 힐링하는 엽기적이지만 재미있는 문화로 만든 거예요. 손님들은 와, 동대문 가면 진짜 매운 떡볶이 이거 한번 꼭 먹어봐야 돼 입소문을 내고 이에 대한 호기심이 발동을 했습니다. 작게 시작한 포장마차가 주말 밤마다 길게 줄 서는 명소로 등극해서 2002년에서 2003년 사이에는 TV 언론에 엽기 떡볶이 화제로 소개가 되는 미디어 신드롬을 탔어요. 그 해부터 가맹점이 늘어나면서 전국적으로 체인망이 구축이 되고 매운 떡볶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국내 사례 모두 돈 없어도 독특한 이야기와 가치 경험으로 팬덤을 만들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냥 먹거리가 아니라 이 브랜드만의 철학과 스토리를 맛보러 가는 셈이죠. 가격 경쟁, 광고비 싸움으론 대기업 절대 못 이깁니다. 도널드 밀러 무기가 되는 스토리 7단계로 고객을 주인공으로 내세우는 브랜드 스토리를 전한다면 광고비에 큰 돈 안 들여도 사장님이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주변 사장님들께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라면 스토리를 잘 짜는 것만으로도 광고비 부담 없이 고객이 찾아오는 구조로 만들 수 있어요. 다음에는 또 인플레이션에 살아남는 브랜드 핵심 요소 5가지를 들고 올 테니 여러분 계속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